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건강이 임할지어다.
네.
제가 일 분간 기도할 때 따라하세요. 축복합니다. 사랑의 주님, 나는 죄인입니다.
사랑의 주님, 나는 죄인이다.
오늘부터, 예, 예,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예수님을 기도합니다.
아멘 하세요.
아멘. 아멘.
어머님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? 이름이? 예? 김순호. 이름이 이쁘네. 몇 살입니까? 나이가 연세가? 칠십한 살, 칠십 살. 예, 감사합니다. 전화번호 있었습니까? 공일공, 공일공. 아, 그 기도해 주려고. 여기 사 층에, 사 층에 목사님이에요? 삼 층, 삼 층, 삼 층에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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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럼 우리 장로님이 힘이 세니까, 장로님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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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저, 못 올라가니까 붙들고 올라가면 올라갈 수 있대.
그런데, 아, 예, 제가,
그러니까 여기 어, 어, 꼭 업어다 해줄 거예요. 예. 예. 다, 다, 다 해줘.
아, 이것까지 내가 다 해드려.
해드려요. 아, 다 해드려요. 장로님 힘이 세.
다, 다 올려드려.
장사야, 장사. 힘이. 여기 삼 층.
열한.